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삼백칠십팔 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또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제가 쓰고 있는 이 다이어리, 이번 다이어리는 몇 번 말씀을 드렸죠. 네버랜드 피터팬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오늘은 어, 네버랜드의 영원한 소년 피터팬 이렇게 해가지고 피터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는 어른이 되고 싶지 않아요. 피터팬이 한 이야기죠. 피터와 함께 지내던 아이들은 다 떠나갔지만 피터는 네버랜드에서 소년으로 남아있기를 원했지. 피터는 자라지 않아. 그래서 언제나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문이 열려있다면 언제든 다시 날아올 수 있었어. 그리고 지금도 다른 아이들은 모두 떠난 그 섬 어딘가에 그는 여전히 남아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그가 있기에 네버랜드는 사라지지 않는 건 아닐까 라고 이 다이어리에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네버랜드라는 말 자체가 그쵸, 어, 어, 있지 않은, 존재하지 않은 땅이라는 그런 또 뜻이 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실은 아이들은 영원히 자라지 않을 수가 없죠. 아이들은 언젠가는 자라고 당연히 어른이 되고, 어, 그런 과정을 겪는데, 어, 저는 그 피터팬을 읽으면서 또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런 동심, 이런 마음을 계속적으로 갖는 것, 그리고 우리가 뭔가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들, 처음에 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좀 가, 어, 성, 살면서, 살면서 좀 가져야 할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특히 그 동화책을, 이거 제가 이제 피터팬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동화 같은 것도 어렸을 때 읽었던 거랑 또 청소년기에 읽었던 거랑 성인이 됐을 때 접할 때 그 어떤 생각과 마음 이런 것도 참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피터팬도 좀 읽으면서, 음, 좀 뭐랄까요. 아, 그래, 나도 다시 좀 용기를 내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다른 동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고명환 작가님은 한국 문학에 엄청 빠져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 그에 반해, 어, 저는 이런 어떤 동화책 같은 것들도 한번 쭉 보는 것도 좋, 좋겠다. 그리고, 어, 지금 저희 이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어떤 분도 이솝우화 관련된 거, 그런 우화를 좀 많이 올리시는데, 저도 그런 우화는 또 짧지만 우리에게 또 강렬한 메시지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전에 봤던 책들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어, 그런 좀 마음을 다시 잡는 어떤 초심으로 돌아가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까르르 까르르, 예, 그런, 어, 그런 마음을 좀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책을, 어, 딱 내가 지금 읽어야 되는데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선뜻 손이 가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짤막한 글도 좋으니까 동화 같은 거 읽기 정말 수월하잖아요. 우리가 아는 내용이고 또 근데 그 안에 담겨진 메시지는 또 다른, 어, 때로는 다른, 다르게 이렇게 다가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짤막한 동화 같은 거, 그 이솝우화 같은 거, 그런 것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어떤 책 읽는 습관, 어, 책 읽는 재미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동화를 통해서 한번, 어, 다시 한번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고 어떤 초심으로 돌아가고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 또 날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한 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이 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이만 보 걷기 운동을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